안녕하세요. 옥상방수 전문 시공업체 올데이방수입니다. 저희 업체는 옥상 시공만 전문적으로 시공을 하고 있으며 수많은 방수 공법들 중 관리 방법에 따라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스틸방수를 전문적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방수의 역할을 해줄 스틸 패널은 포스코에서 생산된 정품 제품만을 취급하며 패널의 알파벳 P 형성이 각인된 제품만을 사용합니다. 강철판을 이용한 방수 공법으로 주로 건축물의 외벽, 옥상 등에서 방수와 구조적 안전성을 동시에 제공하게 됩니다. 스틸 패널 안쪽으로는 단열의 역할을 해줄 아이소핑크 단열재가 들어갑니다. 여름에는 냉방, 겨울에는 단열 효과가 우수하여 외부와의 온도 차이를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으며 재료 자체의 흡습성이 낮아 방수 효과로도 탁월합니다. 패널과 패널을 고정시키고 실리콘 작업을 하게 됩니다. 외부에 노출해서 사용되는 실리콘은 비오염 실리콘 실란트로 내후성, 내자외선성, 내구성 및 기계적 강도가 우수합니다. 또한 비부식성, 상온경화형 제품 대부분의 뛰어난 부착성을 발휘합니다. 주로 석재, 알루미늄 판넬 및 커튼월 조인트, 창호 주유용 조인트 등 적용 부위가 다양하여 품질 면에서 우수한 제품입니다. 끝으로 저희 올데이방수는 품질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업체로 생산된 제품은 외부의 노출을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 출하량에 맞게 생산하여 출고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데이방수였습니다.